대체신학의 비밀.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교회와 교인이 존재합니다. 모두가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하여 진심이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거짓 사역자들로 인해 많은 교인들이 잘못된 길로 인도되고 있습니다. 혹시 대체신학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체신학은 기본적으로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한다는 관점을 취하는 교리입니다. 구약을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주장으로 신약이 구약을 대체한다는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이 이론은 기독교 역사에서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중 특히 성 어거스틴은 천년왕국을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상징과 영적으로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천년왕국은 예수님의 초림으로 이미 시작되었다는 무천년설을 주장하여 대체신학은 더욱 공고하여졌습니다. 이 잘못된 교리는 많은 신학자와 교회에 영향을 미쳤고, 그로 인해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잘못된 미혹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상징적인 것으로 치부하며 가르치지 않거나 쉬쉬하는 이유도 다 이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의 칠 대 절기 또한 대체신학에서는 고의로 삭제하려고 하였으며, 그런 노력의 결과로 많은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시간표인 칠 대 절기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인 칠 대 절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봄절기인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과 가을절기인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며, 무교절 기간 중 첫 번째 안식일 다음 날인 초실절에 부활하셨으며, 초실절에서 오십 일 이후인 오순절에 성령님이 마가의 다락방에 강림하시어 봄 절기를 모두 성취하셨습니다. 가을 절기 역시 봄절기처럼 어느 특정 해의 절기에 맞춰 그대로 성취하실 것입니다. 더욱이 이번 시월달에 가을절기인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이 모두 몰려있기에 더욱 중요합니다. 그러나 대체신학에 빠져있는 많은 신자들은 이런 절기에 대한 설교를 제대로 들어보지 못하였기에 그 중요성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신랑으로 비유되곤 하는데, 신부인 교회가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다시 오심을 소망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부로서의 자격이 주어질까요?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다고 해서 예수님을 잘 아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훗날 있을 하나님의 심판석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혹시 다큐멘터리 가나의 혼인잔치를 보지 않으셨다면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목적과 우리가 무엇을 기다려야 하는지에 대해 아주 잘 설명해 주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서 천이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의 말씀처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라는 경고는 지금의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초대 교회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목숨을 바쳐가며 그 믿음을 몸으로 증명하였습니다. 박해하면 할수록 오히려 교인이 더 증가하는 것을 보고 당황한 로마는 전략을 바꿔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는 대신에 세속적 이교도들의 교리를 혼합하는 정책을 시행하였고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사탄의 전략은 성공하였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재림신앙이 무천년설 같은 가르침으로 변질되어 세상에 퍼지게 되었고 급기야는 주님이 오시는 세상을 기대하는 것이 아닌 이 세상에서의 성공을 기원하며 자녀들의 대입시험과 만사형통 등을 추구하는 세속적인 기복신앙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간데없고 오직 예수님은 자신의 소원을 들어주는 지니의 요술램프처럼 내가 필요할 때만 내 소원을 들어주길 바라고 정작 그리스도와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주저하며 주님이 내 삶을 인도하는 주인이 되는 것을 거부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이제 거짓 사역자들의 잘못된 인도에서 벗어나 눈을 떠야 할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지금이 당신의 마지막 기회일지 모릅니다. 다음 그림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대환란을 피하고 싶다면 다음의 포스트 네 편을 모두 읽으십시오. 이 네 편의 포스트가 당신의 영원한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때가 다 되었습니다.
복음의 비밀 파트 일, 복음의 비밀 파트 이, 복음의 비밀 파트 삼, 위대한 프로포즈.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